긴 명절이 지났습니다. 멍한 상태로 계신 분들이 꽤 계십니다. <laughs> 명절의 끝, 끝자락에 강단 앞에 서는 것이 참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습니다. 다 지쳐 계시고 혹은 또 충분히 쉼을 누리셔가지고 힘을 내려고 애를 쓰고 계시는데, 내일부터 혹은 뭐 금요일부터 일상을 시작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일상을 다시 시작하시게 될 겁니다. 힘을 내셔서 다시 일상의 삶을 번듯하게 또 살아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옆에 있는 손, 옆에 있는 분들의 손을 지그시 한번 꼭 잡아주시죠. 동성끼리만 잡아주시죠. 또 살아내 봅시다. 네, 살아내 봅시다. 꼭 눈을 뜨게 꽉 잡으셔야 됩니다. <laughs> 네, 너무 편안해서 눈을 감으시면 안 됩니다. 음, 그림을 하나 보겠습니다. 육각형 인간. 외모, 성격, 학력, 자산, 집안, 직업. 소위 이 여섯 가지 항목, 사람을 평가하거나 사람의 어떤 모습을 평가하고자 할 때 여섯 가지, 혹은 여러 가지 것들이 될 텐데 이 여섯 가지, 이 모든 육각형이 가득 찬 상태의 인간. 요즘 소셜미디어나 여러 가지 형태로 사람을 평가하는 트렌드이기도 합니다. 과거 세대에는 단순히 누가 더 공부를 잘 하는지, 옆에 옆집 아들은 공부를 잘한다더라 어, 평가를 했다면, 공부는 못해도 인간성은 됐다더라, 네, 그렇게 평가를 한다든지, 공부도 못하고 성격도 별로 안 좋은데 운동은 잘한다더라 평가하기도 했었는데, 단순한 차원의 어떤 경쟁 환경이었다면 오늘날은 외모, 집안, 뭐 성격 등등등, 운동, 여러 가지 것들, 특기 등을 비교할 수 있는 요소가 더 많아졌습니다. 훨씬 더 치열하고 복잡하게 경쟁 상황이 만들어진 것이죠. 소위 이 육각형 인간을 다른 말로 완성형 인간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신의 경험이나 지식이나 업적 등에서 일정 수준에 도달했다고 생각을 하고 더 이상의 성장이나 변화를 추구하지 않고 현재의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는 태도를 가진 사람.
어떠십니까? 여러분들은 완성형 인간이십니까? 요즘은 신인들도 완성형 신인, 뭐 신입사원들도 완성형 신입사원, 뭐 등등등 완성형이라는 단어를 쓰기를 좋아합니다. 어설프고 또 부족하고 또 처음 시작하니까 참 이렇게 연약해 보이는 어떤 모습에 대해서 참을성이 부족해졌습니다. 교회가 바라보는 사역자들 혹은 교회를 바라보는 성도들의 모습, 조금 지나면 혹은 시간이 걸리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완성형의 어떤 환경을 더 요구합니다. 왜 안 그러겠습니까? 모두 다 그렇겠죠. 조금 더 완벽했으면 좋겠고 조금 더 괜찮았으면 좋겠다는 것이 우리 모두의 어떤 마음은 아니겠습니까? 이들은 안타깝게도 완성형 인간이라는 평가를 받기 위해서 오늘날 많은 젊은이들이 혹은 우리들이 노력을 하고 애를 씁니다. 그렇게 평가를 받으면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소위 완성형 인간으로 일컬어지는 사람들은 더 이상 자기 개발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중단합니다. 이만하면 됐다라는 생각에 머무릅니다. 새로운 도전이나 변화에 굉장히 소극적입니다. 안정과 유지를 중시하고 변화보다는 기존의 틀과 경험을 중시합니다. 실패나 실수를 두려워해서 도전 자체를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서울남교회는 완성형 교회인가요? 어떠십니까? 육십사 주년 기념주일을 드린 오늘, 육십사 년이란 시간, 여기 계신 분들은 아마 일생을 교회 혹은 우리 자녀들도 어렸을 때부터 한 번도 떠나보지 않았던 이 교회, 저도 저희 모교회 교회를 생각하면 그런 기억이 떠오릅니다. 이 건축을 한 상태로 지금 울산에 있을 텐데, 건축을 할 때 그 마당에 큰 가마솥을 이렇게 두고 예배를, 그 건축 중인 그 골조만 있는 교회에 건물에서 예배를 드리고 그 옆에 이렇게 판잣집으로 지은 어, 곳에서 점심을 먹기 위해서 국수를 삶던 모습. 거기는 이, 이 마당과도 같은 주차장으로 완성될 그곳에 큰 시멘트 웅덩이도 있었고, 뭐 사람들이 다니기엔 쉽지 않은 곳, 거기를 아, 다람쥐처럼 뛰어다녔습니다.
곳곳에 뛰어다니지 않은 곳, 지하부터 뭐 지어져 있지 않은 삼 층까지 뛰어다니면서 숨바꼭질을 하고 뭐 놀았던 기억들. 아마 여기 앉아 계시거나 저쪽에 앉아 계시거나 계신 젊은 우리 가정들은 그런 기억들이 다들 있으시죠. 완성될 모습을 기대하면서 교회를 짓고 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우리 교회는 완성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습니다. 안정적이 되죠. 교회가 더 이상 불안하거나 염려함으로 무언가의 어떤 이 쫓기는 듯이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의 어떤 무게감을 가지고 쭉 끌고 갈 수 있는 교회, 좋습니다. 서울남교회뿐만 아닙니다. 이 땅의 많은 교회들이 이러한 완성형 교회에 대한 이 오해를 가지고 교회를 짓고 신앙생활을 해갑니다. 신앙생활 가운데 우리가 가장 참기 힘들고 머리로는 이해하지만 잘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과정, 구원의 서정 가운데 부르시고 그 가운데 중생의 과정 가운데 믿음을 주시고 아들 삼으시며 칭의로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시기까지 그 사이에 끼어있는 성화의 과정. 이 성화의 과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즉각적인 부르심과 함께 아주 점진적인 부르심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성화는 그야말로 하나님의 자녀로 인치심을 받아 이제는 더 이상 세상의 자녀가 아닌 흑암의 권세 아래 죽음을 두려워하는 인생이 아닌 생명을 가지신 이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진 사람, 생명을 가지고 삶을 살아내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이 주님이 오시기 전까지 견뎌내야만 하는 과정입니다. 왜 견뎌내야만 하는 과정일까요? 개인의 성화도 개인의 성화이지만 여기 앉아있는 성도님들을 서로 서로가 견뎌내셔야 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성화의 과정을 지나고 계십니다. 혹시 영화로운 단계에 이미 도달해 계신 분들 계십니까? 그렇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나 단체는 주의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까지 우리 어느 누구도 영화로운 사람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름 중에 영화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신 분들에게는 죄송합니다.
영화의 단계는 아무도 다다르지 않았기에 우리는 우리 스스로도 실수가 많고 연약하며 완성되지 않았고 여전히 그 육각형 사이에서 뭐 어떤 것들은 모자라고 어떤 것들은 부족하여서 결핍을 경험하고 삶을 살아냅니다. 나만 그렇게 살아내는 것도 굉장히 쉽지 않은 일인데 옆에 있는 성도, 옆에 있는 교우들, 옆에 있는 동역자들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순간순간 망각합니다. 나는 부족하고 나는 성화의 과정 가운데 있지만 옆에 있는 사람은 영화로운 단계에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착각. 그래서 쉽게 판단하려고 하고 쉽게 그 환경을 결정 지으려고 합니다. 영적인 체력이 있어야 합니다. 우린 버텨내고 견뎌내기 위해서 신앙의 체력을 가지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또, 또 시작하고 또 일어서고 또 일어설 수 있는 영적인 체력이 필요한데, 완성형 인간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단점, 더 이상 체력을 기르려고 하지 않습니다. 나는 이미 완벽하기 때문이고 나는 이미 완성되었기 때문이며 나는 더 이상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필요가 없고 나는 더 이상 노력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는 시간이 지나면서 에너지가 떨어지게 되죠. 체력이 떨어집니다. 여실히 성화 중인 사람의 성품이 성화 중인 상황의 삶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말에서, 행동에서, 삶에서, 신앙생활에서 우리는 그 성화 가운데서 어느 누구도 완전하다 인정받을 사람이 없습니다. 결핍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 결핍을 채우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그 어떤 것이 집중되어서든 혹은 그 어떤 것에 애써서 모든 것을 쏟아붓든 그 결핍을 채우기 위해서, 가리우기 위해서, 감추기 위해서 얼마나 애를 쓰는지 모릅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 눈에는 옆 사람이 나와 똑같이 그렇게 노력하고 감추고 애를 쓰고 몰두하는 그 결핍을 채우기 위해서 여전히 하나님 안에서 혹은 신앙 안에서 그것을 회복하기 위해서 애쓰는 성화의 과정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까마득하게 잊죠. 옆에 있는 분들의 눈을 좀 바라보시죠. 아, 완성된 얼굴이십니까?
이렇게 격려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완성해 갑시다. 포기하지 않아야 됩니다. 멈추지 말아야 됩니다. 그 가운데 자신이 완벽하다고 착각하지도 말아야 됩니다. 혹은 나는 그렇지 못하더라도 너는 완벽해야 된다고 생각하지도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그때까지 우리는 늘 여전히 계속해서 끊임없이 끝까지 끝까지 부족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로 나옵니다. 예수님 아니면 그 결핍을 채울 수가 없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말씀 아니면 그 결핍을 회복할 수 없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그 능력 아니면 우리의 연약함을 결코 회복하거나 채울 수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예배의 자리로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우리는 구역 모임으로 모입니다. 끝나자마자 엘리베이터 가시고 문 밖을 나서지 말기 바랍니다. 각자 정해진 장소가 있습니다. 가, 가셔서 기다리는 분들도 계십니다. 집에, 집에서 언제 오나 기다리는 분들보다 더 열망하며 기다리는 구역장님들이 계십니다. 그 자리로 꼭 가시기 바랍니다. 용기 내십시오. 마음을 결단하십시오. 왜 그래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 아니면 우리는 그 결핍을 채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티비가 그것을 만족시켜주지 않습니다. 자녀들의 어떤 위로함이 나를 채우지 못합니다. 가족의 따뜻한 품이 나의 그 허한 마음을 채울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나누는 그 자리여야 됩니다. 목사님, 뭘 그렇게 당당하게 또 선명하게 그렇게 얘기하십니까? 안 그러면 어떡하려고 그러십니까? <laughs> 저에겐 책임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데 십삼 절이죠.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나아온지라. 오늘 본문이 시작하기 전 삼 장 칠 절은 똑같은 비슷한 말씀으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가지고 계신 성경책 삼 장 칠 절을 보겠습니다. 찾으셨으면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예수님 주변에는 늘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그들 중에 무리들도 있었고 예수님께서 따로 부르신 제자들도 있었습니다. 마가복음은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도 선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예수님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 모두가 연약했고 모두가 부족했고 모두가 채움을 바랬고 모두가 원함이 있었던 사람들, 그들은 무리들이었고 그 무리들 중에 역시 제자들도 포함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십삼 절 이 산에 오르시는 예수님 주변으로 다시 몰려들었을 것입니다. 바다로 가면 바다로 몰려들었고 산으로 올라가면 산으로 몰려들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바다로 몰려드는 사람들 그리고 산으로 몰려드는 사람들 중에 산에 오르셔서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셨습니다. 산은 특별히 구약 성경의 시내 산을 연상하는 장치이고 열두 제자를 부르셨다는 것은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불러서 시내 산에서 언약을 맺으시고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구성해 주셨듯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서 새로운 이스라엘을 구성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을 상징적으로 드러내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셨습니다. 지금까지 예수님 주변으로 몰려들었던 많은 사람들, 그들은 예수님의 의지와는 무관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모두가 그들 중에 바리새인들도 있었고 그들은 그 바리새인의 무리들 중에서 파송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감시하기 위해서 왔으며 마찬가지로 헤롯 당원들도 있었고 그들은 헤롯 궁으로부터 역시 파견되어서 사찰했던 사람들. 그들이 아니었더라도 무리들은 이들과는 달랐지만 역시 그들의 병, 그들의 부족함, 먹을 것을 회복하기 위해서, 얻기 위해서 자기들의 지극히 사적인 문제들을 가지고 예수님께로 나왔습니다. 마치 교회로 몰려드는 사람들 같습니다. 아주 사적인, 극히 사적인, 혹은 이 말이 맞나 안 맞나, 혹은 이 교회가 정말 내가 다닐 만한 교회인가 아닌가, 여러 가지 목적을 가지고 나옵니다. 하지만 제자들의 경우는 달라야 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산에 오르셔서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셨다라고 말합니다. 아무쪼록 여기 계신 모든 서울남교회 예배 동역자 여러분, 어떤 이유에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어떤 필요에 의해서 나왔든지 예수님께서 자기의 원하시는 자들로 모아주신 자들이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들은 자기의 것을 모두 포기하고 예수님을 선택한 자들이었습니다. 앞선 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 보면 레위를 부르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가 그 돈을, 그가 그 부요를, 그가 그 자신의 삶을, 혹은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 역시 마찬가지로 자기의 부모를, 자기의 배를, 자기의 것을 나를 따르라라고 하는 그 한마디에 다 버려두고 따랐습니다. 따랐지만 그들은 완성된 사람들은 아니었습니다. 마가복음은 이와 같은 사실을 그 뒤편으로 계속해서 말해줍니다. 여전히 실수하고 여전히 연약하며 여전히 부족하고 여전히 아무것도 아닌 자들. 그가 그들에게, 예수님이 그들에게 요구했던 것은 단 세 가지였습니다. 십사 절이, 십사 절과 십오 절이죠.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그 열두를 세우시고 요구하신 것 첫 번째는 예수님과 함께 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버지를 떠나서, 배를 떠나서, 자신의 부요를 떠나서, 자신의 삶을 떠나서 예수님과 함께 따르는 자들. 오늘날 모든 가정과 집을 떠나서 한 공동체에 모이십시오, 여기서만 살아야 됩니다라는 건 이단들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제 친구도 한 명 그렇게 빠져들어서 결혼을 하려고 봤더니 집이 어디냐 물어봤더니 어떤 공동체, 거기서만 결혼 생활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듣고 결국 결혼 포기하고 삶을 살아내는 친구도 있었는데, 그런 의미일까요? 어떤 가치로부터 어떤 것으로부터도 떠나서 하나님에게, 하나님에게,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모든 가치를 두고 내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함으로 살아내는 믿음의 삶을 요구받습니다. 아무리 내 것이 좋더라도 움켜쥐려고 쥐고 싶고, 아무리 다른 어떤 것보다도 더 좋아서 더 가지고 싶은 것이라 하더라도 그 중에 더 좋은 것이 예수님이 아니라, 그 중에 더 값진 것이 예수님이 아니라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것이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받고 이 자리에 모여있는 저희들이 삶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비교할 수 없습니다. 또 한 가지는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예수님께서 열두를 택하셔서 그들의 삶으로부터 떠나서 그들의 것으로부터 떠나서 부르신 이유는 전도도 하며 복음을 전하며. 왜 그럴까요? 당연한 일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값진 것보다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지게 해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이야기하는 건 인간의 응당한 자연스러운 모습인 것이죠.
여러분, 명절 동안에 먹어본 음식, 오늘 모이셔가지고 야, 명절에 자녀들이 봉투에 네, 갔, 갔었는데 그 카페가, 그 음식점이, 뭐 이런 이야기 너무 말 묻지도 않았는데 궁금하지도 않은데, 아, 우리 손녀딸이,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우리 며느리가, 뭐 이런 얘기로 구역 모임 시작하실 것 같습니다. 네. 자연스러운 반응이죠. 전도도 하며 내게 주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이시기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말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 우리의 가장 값진 것인데 그것을 하지 않는다는 건 나는 여전히 무리인 것은 아닌가. 무리들이 과연 그것을 이야기했을까요? 무리들이 과연 그것을 이야기했을까요? 십오 절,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함이라. 가지게 하셨습니다. 능력이 있어서 제자들을 부르신 것이 아니었다는 것을 오늘 보게 됩니다. 무언가 가, 가득한 무언가 완성된 인간이었기 때문에 열두 명을 부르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부르셔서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한때 절망에 빠진 적이 있습니다. 사역자로 헌신을 하고 말씀을 준비하고 혹은 사역을 하는 가운데 아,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노력해도 내게 없는 재능과 내게 없는 어떤 능력이 뼈저리게 느껴지는 한계점에 도달한 때가 있었습니다. 와, 저 목사님은 진짜 말씀 잘 전하시는데, 와, 저분은 진짜 행사 기획이 뛰어난데, 와, 어쩜 그렇게 탁월하게 성도를 섬기는지. 하나님, 저는 잘못 부르신 거 아닙니까? 지금이라도 그만두고 기술을 좀 가질까요? 아직 때가 늦지 않은 것 같은데. 그래서 뉴, 이 심방을 가기 위해서 차로 타고 가면서 그 라디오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기술 배우고 싶으면 공짜로 배워줍니다. 자동차 정비 아무나 할 수 있습니다. 국가 지원도 해줍니다. 아, 좀 시간을 두고 거기에 좀 투자를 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러다가 하루는 또다시 심방을 가기 위해서 절망감 가운데 가는데 한 찬양이 들려왔습니다. 하나님의 열심. 보이지 않아도 느리단다. 기다려주지 않겠니? 내 사랑하는 딸아, 어여쁜 아들아.
비록 더딘 듯해도 기다려주지 않겠니? 하나님의 열심이 이루어줄 것이란다 라는 고백의 찬양이었습니다. 우리는 가진 것으로 선택받은 자들이 아닙니다. 오늘 여기 앉아 계신 어느 누구도 뛰어난 능력과 빼어난 용모와 어마무시한 재물과 재능과 활력과 건강으로 인하여서 예수님께 부름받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안타깝지만 그 이유 때문이 아닙니다. 오롯이 십삼 절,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셨기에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기를 위해서 부르신 자들에게 나와 함께 해주지 않겠느냐, 또 내, 나와 함께하며 좋은 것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도 좀 전해주지 않겠냐, 내가 능력을 주겠다 라고 말씀하시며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가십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그 뒤에 이어지는 열두 명의 이름들, 그 중에 십구 절, 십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가롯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 자로라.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라고 한 그 열두 명 중에 끼어있는 눈의 가시와 같은, 있으면 되지 않을 것과 같은 가롯 유다, 그는 예수를 판 자였습니다. 그도 역시 예수님이 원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완벽한 교회 꿈꾸십니까? 완벽한 신앙생활, 완성된 신앙생활 꿈꾸십니까? 꿈꿔야죠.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날 그렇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다시 오실 그때까지 우리 중에는, 우리에게는, 나에게는 연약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고 필연적으로 쓰러질 수밖에 없을 만한 부족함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건 역시 하나님이 원하셔서 부르신 것. 꿈꾸는 환타지아, 꿈꾸는 유토피아, 완성된 교회, 완성된 공동체, 완성형 인간의 모습, 완성된 신앙생활, 성자 없습니다. 저도 아니고 여러분들도 아니고 옆에 있는 구로동 교회도 아니고 베다니 교회도 아니고 그 어떤 교회들도 아닙니다. 서울남교회도 아닙니다.
그가 원하셔서 부르신 자들만 있을 뿐입니다. 연약할 수밖에 없고 부족할 수밖에 없지만, 그래서 떠나야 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없어져야 되는 존재가 아니라, 그래서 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아니라, 핑계가 아니라, 구역 모임이 모이는 어떤 그 과정이 그래서 하지 말아야 될 핑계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될 이유는 주님께서 원하셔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함께 같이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